네, 시작합니다. 여기서 제가 실수한 거 첫 번째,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들어갔다는 점이죠. 이쪽으로 들어가지 말고, 여기가 저도 이번에 아는 건데 스간존이라고 하나? 저쪽에서 다리우스들이 항상 퍼블을 낸다고 하네요. 다리우스를 만나면 절대 이 부시로 들어, 돌아가지 않는 걸 명심해 둡시다. 괜히 제가 만약에 leash를 했고 여기서 빠져나간다고 여기서 이쪽으로 왔을 때 회전배기를 쓰고 회전배기가 없는 상태에서 여기서 만난다? 죽었겠죠. 그런 겁니다. 다시 스타트 하고요. 아니 누가 봐도 다리우스랑 트린다미어 상성은 다리우스가 초반에 위에 있죠. 정복자의 공격력 상승과 오 스택 대 공격력 상승은 매우 강력합니다. 오 스택이 안되게 조-, 조심해 주시고요. 대체로 다리우스를 일 레벨에 딸 수 있는 구간이 있는, 딸 수 있는데 그때는 상대 다리우스가 조건이 있습니다. Q를 찍었어야 하고요. 제가 분노가 어느 정도 있어야 돼요. 서로 풀피인 상태에서. 하지만 상대 다리우스는 W를 찍었죠. W를 찍은 다리우스랑 맞다이를 한다? 오 스택 쌓기 전까지는 이길만, 이길 것 같습니다. 막 느낌이. 하지만 오 스택을 쌓으면 집니다. 이렇게 웃음으로 뭐 상대를 이렇게 웃어줘서 이렇게 플레이를 합시다. 다리우스 상대로는 라인 땡기고 피관리 합시다. 다이브 갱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씨에스 천천히 드시면서 지금은 레벨 차이, 레벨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렇게 나이스 포탑 맞았죠? 씨에스 먹고 유차 뺐죠? 이거는 바로 빠집니다. 사 스택. 그러니까 제가 말했죠. 스택이 쌓이기 전에 빠져라. 한 두 대 정도만 치고 빠져나올 때가 적당합니다. 세 대 정도 치면은 나도 세 대를 막기 있기 때문에 W랑 Q 때문에 오 스택이 한 번에 쌓여버려요. 평 W 평타만 쳐도 삼 스택이고요. Q 맞으면 사 스택, 평타 맞으면 오 스택. 그러니까 평타를 내가 두 대만 치고 나오는 게 좋아.
분노를 모은 상태와 내가 피가 상대랑 같거나 다 비슷할 때 그때만 싸웁니다. 이거는 다리우스한테 갱승하죠. 평-, 이때는 이가 빠진 거 몰랐었는데 그냥 싸워봤어요. 이렇게 하면은 킬각이 잘 나오고 따죠. 그리고 꿀팁, 꿀팁. 우디르 상대할 때 E 쓰죠? 이게 평타 맞을 때 E 씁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빠져나올 수 있어요. 쉽죠? 아, 어려운 건가? 평타 모션 보고 그러니까 감으로 하는 겁니다. 어차피 E 돌릴 때 맞아도 돼요. 그러니까 우-, 일부러 우디르 쪽으로 여-, 비스듬하게 이를 쓴 거죠. 평타 E 이렇게 긁고 평타 레드 때문에 빠졌다가 라인 박는 거죠. 이렇게. 이러면은 <clears throat> 라인은 제가 박았고 서로 킬을 먹은 상황이지만 제가 더 우위에 있습니다. 난 갱, 갱 부른 적 없어. 갱 안 부르고 다리우스 이기기. 다리우스는 내려가서 비겁하게 일 써가면서 킬을 먹었기 때문에 그 죄로 나에게 죽은 거지. 육 레벨이기 때문에 앞쪽으로 깝칩니다. 그리고 더블 맞으면 바로 빼요. Q는 절대 맞으면 안 됩니다. 저 Q에 회복이 되는 그 스킬은 아픈 것도 아프지만 다리우스에게 너무 유리한 상태로 흘러가기 때문에 레드가 있지만 상대가 거리는 안 주죠. 이제 육 렙 찍어서 다시 살입니다. 저는 당연히 이때 점화가 없고 상대는 유체화가 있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아껴요. 싸움을 길게 가지 않습니다. E 뺄 때까지 E 안 써요. 이렇게 오 스택 쌓이면 바로 빠져요. 그냥 쌓였으면 바로 빠, 빠져. 괜히 궁 찍혀가지고 있지 말고. 사실 궁 찍으면은 내가 궁 썼을 텐데 상대가 좀 소극적으로 플레이했죠. 여기 씨에스 먹고 어차피 첫 아이템은 악마의 마법서기 때문에 도란검 띄워두고 이렇게 라인전 해도 상관없어요. 그냥 피 금방금방 찹니다. 이게 얼마나 피가 잘 차는지 보여드릴게요. 분노 채우고 Q 피했죠. W 걸고 안전하게 farming. Q. Q cool time 얼마 안 남았죠? 먹고 먹죠. 또 Q를 쓰면은 피가 풀피. 강력하죠? 이런, 이런 식으로 라인전 진행합니다. K 맞죠? 이쪽에 각 보고 들어갑니다. 유치아 빠졌죠? 이거 그냥 빠져야죠. 들어가면 빠-, 빨리 빠져야죠. 이거 케인 죽으면 나, 나가, 나도 빨, 빨리 궁 써야 돼서 안 돼. 이렇게 빠지고 뭐 이 라인 밀은 다음에 천천히 갉아먹는 라인전 합니다. 에이피이기 때문에 뭐 갉아먹는 라인전이 더 중요해요. 하이브리드 트린다면은 상대를 갉아먹는 거지. 이쪽에 사이온 오는 거 봤죠? 그러니까 이쪽에 있다가 이렇게 왔으면 이렇게 벽, 벽을 넘고 나가는 거예요. 저런 뚜벅이들은 너, 너 이렇게 너무 쫄 필요가 없어. 강, 이, 얘한테 그랩각만 안 줬으면 되는 거야. 이렇게 이분 그랩하고 바로 궁 썼지만 제가 궁을 쓰고 방심하죠. 이, 이 평타 점화까지 써서 잡습니다. 에이피이기 때문에 방금 치명타 안 떠도 평타 한 대 더 때릴 수 있어서 Q 회복이 많이 됐죠? 이게 더 때릴 수 있어서 어차피 잡는 각이었어요. 점멸 없는 거 지금 화-, 어차피 돼 있고, 내가 점멸이랑 제 점멸이랑 비슷해요. 쿨타임이. 그거 알고 이렇게 대놓고 무리합니다. 원래 쭉 빠져야 되는 걸 이렇게 잡는 거죠. 역관광이라고 하죠, 이런 걸. 그리고 다리 상대로는 티하면 안 갑니다. 그러니까 에이디면 가, 가, 가도 돼요. 근데 에이피면 안 가요. 첫템 도란검 가고 세게 라인전 해요. 그냥 악마의 마법사만 사도 되기 때문에 굳이 삼드콩으로 버틸 이유가 없습니다. 그냥 세게 합니다. 이렇게 막 싸웁니다. 이렙 차기 때문에 그냥 붙어서 이렇게 비벼주면은 잡아요. 이렇게 전부 노, 노, 노플인 거 확인됐죠? 그리고 들어갔던 이유는 상대가 궁이 별, 궁 쿨타임이 긴 반면에 저는 쿨타임 감소로 궁이 팔십이 점 오 초, 되게 짧죠? 사십 초 정도가 차이가 납니다. 사십 초 정도면 궁 세 번 썼을 때 나는 제 궁이 있고 쟨 궁이 없어요. <coughs> 공배수라고 하나? 사십에 공, 공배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라인은 일 호만 해도 라인이 금방 먹을 수 있죠. 그리고 top push하니까 bottom 밀릴 것 같아서 사이온이 텔을 탔습니다. 평이하고 나오죠. 천천히 라인전. 미드강 top이 swap했어요. 아, 다리우스. 상대방 다리우스의 숙련도는 팔십만 점이에요. 이렇게 점화로 확실하게 재교환, 재계산까지 끝내주고 일 호 빠집니다. 이렇게 쉽죠? 에이피 빌드는 이, 이랑 그 다음 평타 쳤을 때 의외로 강한 딜을 내뿜기 때문에 점화로 깜짝 킬각을 낼 수 있습니다. 유체화는 이제 상대가 제이스같이 추노가 안되는 상대한테는 주로 들어주고요. 그게 아니라면 이렇게 합니다.
에이피베도 쉽죠? 라인전도 쉽고 암살도 쉽고 이렇게 여기서 이거 털고 했지만 베인한테 뺏기죠. 뺍니다. 이거 이쪽으로 가서 추노는 하지만 아니 너무 빠르잖아. 그냥 당연히 잡을 줄 알았어. 근데 역으로 잡히죠. 이거는 솔직히 너무 내가 추했다. 이거 나 너무 추했다. 아, 이걸 인정합니다. 너무 추했어요. 이거는 너무 피지컬적으로 내가 좀 부족한 모습을 보여줬다. 다음부터는 이런 일 없도록 해야겠죠. 우디르가 빠르다는 걸 크게 인지를 못했어요. 우디르는 벽을 못 넘는 대신에 빠른 뚜벅인데 쫓아오죠. 이거 케인님이 띄우면 되는데 안 띄우지를 않으셔. 너무 늦게 띄우는 거 아닌가. 적 다 왔는데 그냥 띄웠으면 잡는 거. 하지만 여기서 스래시를 패려 했지만 못 잡고, 하지만 여기서 잡아주시겠죠? Q는 넣었고, 아우 좋아요. 깔끔하게 아군 대계산 좋습니다. 이게 아군이지. 지금 팀 상황 보세요. 좋은 상황 아니에요. 뭐 여기서 뭐 이 상황은 top 상황은 다 내가 혼자 이렇게 찢어 놓은 상황이지 아군 정글 도움이 크게 없었고요. 상대 다리우스의 숙련, 숙련도의 점수는 당연히 칠, 칠 단계이고 팔십만 점입니다. 다리우스는 어, 어, 여기 따이고 얘도 따이겠죠? 이건 따이죠. 안 따이나? 따이지 않을까? 어우 뚜벅이. 오, 다르킨이라 이렇게 와 벽을 넘고 제가 백업에 와서 잡아줍니다. 결과 다 아는데 자꾸 뭐 죽는다 안 죽는다 더- 너무 이러는 거 너무 뻔한가? 뭐 그래도 그냥 모르, 근데 방금은 진짜 몰랐어요. 이렇게 빠지고요. K는 죽죠. 아, 이건 죽어요. <laughs> 진짜 상남자네. 그냥 전멸궁으로 대가리를 찍어버리는데?
이제 뭐 다시 top 쪽 막으러 갑니다. 근데 이 친구 혼자라 뭐 다 안 걸렸으니까 무시하고요. 여기서 그냥 혼자 집에 가네. 이, 이 다가 약간 한 턴 늦, 한 영 점 오 초 늦게 걸, 쓰면은 거의 걸려요. 왜냐면 대부분 상대는 안 걸리려고 앞쪽을 보는데 바로 이 쓰자마자 그때 영 점 오 초 기다렸다가 딱 쓰면은 상대는 알아서 뒤를 보-, 돌아보고 이, 이 무빙을 이렇게 치기 때문에 마우스를 이거 당연히 혼자도 따야지. 물어야죠 이거. 그렇지 이거지. 혼-, 보디가드 없이 뭐해. 아무리 제급 원딜이라 한들 트린다미어가 아군 끼고 싸 일 대 다수로 싸우면 이겨요. 일 대 삼, 세 명 이상이면 이기지. 아무리 아군 상황이 안 좋아도. 여기서 한타 일어났지만 궁은 제가 없어요. 함부로 못 들어갑니다. 이게 닭만 걸고 빠질게요. 궁은 없기 때문에 빠집니다. 그래서 집 가고 바텀 쪽에 있는 사이온을 잡으러 가봅니다. 사이온은 이렇게 붙으면요 데미지가 잘 나와서 에이피 데미지가 잘 떠요. 스태틱과 내셔의 데미지로 잡아주려 하면 됩니다. 여기 와드를 지우고 자꾸도 털어주고. 아이고 다행이죠? 안 끌렸죠? 원래 아군 상황이 이러면 조심을 해야 하는 게 맞는데, 그니까 저한테 백업이 잘 오기 힘든 상황이잖아요. 아군 케이디에이 상황 자체가. 근데 이렇게 한타가 일어났으면, 아, 좀 늦게 보여줬다. 한타가 일어났으면 여기서 숨어 있다가 들어가서 이거 여기서 이쿨 채우고 이 빠진 거 아니까 이렇게 아, 이 많이 쓰고 잡죠. 아우 너무 쉬워. 그냥 쿨감만 높이면 다리우스는 의외로 쉽게 잡아. 이렇게 주도권만 있으면. 다리우스님 숙련도는 매우 높았지만 트린다미어에 대한 상대법의 약간 초반에는 상대법을 아셔요. 어, 이거 상대법을 아시는데 이제 중후반에서의 상대법을 모르셔서 로밍 갔으면 안 됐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바-, 비비다 보면은 트린 딸 수 있는 건데 아쉬웠죠? 바로 버리고 라인 스왑한 게 다리우스님의 큰 실수입니다.
왜냐면 사이온은 잘 컸지만 트린다미어를 상대할 수가 없어. 이미 본인이 키워놨기 때문에. 잘 큰 사이온과 잘 큰 트린이 싸우면 잘 큰 트린이 이겨요. 못 큰 사이온과 못 큰 트린이 싸우면 트린이 이-, 이기고. 어이구, 여기 벽 못 넘는 뚜벅이 있죠? 이거는 도망가다 보면은 위쪽에 어우, 살았죠. 아군이 있기 때문에 살았습니다. 아이고, 백업 살았죠. 어이구, 야, 그거 끌어버리면 뭐 죽어야지 어떡하니. 이렇게 저기 왔지만 당황하지 않고 한 놈만 패면서 이쿠를 모으고 빠집니다. 뭐 이후에 한타는 어떻게든 되겠죠. 베인 다 끌어주면 살겠죠? 살았습니다. 아, 까비. 아이고, 죽었다. 제 계산 아쉬웠어요. 왜냐면 이 펜덴 때문에 이 펜덴이 다 막아줬네. 따는 각인데. 아, 이거, 이거 롤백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오, 이즈리얼. 트린다 다 걸고 잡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저는 추노에서 사이온 큐 먹고 떴지만 다리우스 노플인 거 확인. 그리고 다 걸고 추노. 그리고 다시 E 붙어서 하고요. 에어본은 뭐 전멸로 피하고 패다가 다시 E 쓰고 쓰고 다리우스 궁 때문에 오 스택 됐으면 빨리 궁 그냥 저런 상황이면 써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이러고 바론 오더를 합니다. 핑을 다급하게 찍죠. 이건 무조건 먹죠. 왜냐면 두 명을 땄기 때문에 베인이 온다 했는데 저희가 더 많아요. 저희는 오 대 삼이에요. 깝치는 우리를 그냥 다 끌고 뛰어지면은 뭐 이렇게 죽는 거죠. 어우, 끌리고 죽고 나이스하죠. 저는 여기서 용 달립니다. 용을 먹고 정비를 하겠죠. 용을 먹고 정비한 후에 아이템은 폭풍갈퀴의 하이템인 비에프 대검. 아, 맞다. 이번에는 내셔 스태틱 정수 다음에 총검을 가지 않는 이유는 제가 전에 영상의 댓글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상대가 탱커가 많으면 총검 대신에 요우무를, 아, 구인수를 삽니다.
그리고 폭풍갈퀴를 가는 이유는 적절한 공격력과 공격 속도 그리고 치명타 아이템인 스태틱의 단검을 더 극대화시켜준다는 점에서 좋은 효율을 가지고 있다 생각합니다. 슬로우까지 보유하고 있어서 괜찮다고 봐요. 그리고 여기 베인이 있는데 괜히 무리하게 싸움 걸지 않고 top push나 계속합니다. 적이 top 쪽에 있는 걸 알고 이 부시에 숨어서 체크 중. 우디르가 와서 약간 사리다가 베인 미드에 있는 것만 확인하면 이렇게 까불어도 돼요. 베인만 안 오면 돼. 다, 다 확인했죠? 다이브 각 노리는데 알아서 들어옵니다. 왜냐? 스매시가 왔거든. 그럼 빼야죠. 적 스킬만 빠지면 잡긴 해요. 근데 Q 빠졌죠? 스턴 빠졌으니까 여기서 하고 E 빠졌으니까 싸웁니다. 아이, 내가 다 이겨. 어우, 개세죠. 빨리 감기 했냐? 아니죠. 빨리 감기 안 했죠. 이게 다 한순간에 들어온 데미지입니다. 이게 바로 하이브리드 구인수를 간 트린다미어. 이제 총검은 지속적인 딜에서 좋진 않지만 슬로우를 건다는 점과 E의 데미지가 극대화돼서 딜러진에겐 빨리 잡히고, 빨리 잡고 폭딜이 좋, 폭딜이 좋고요. 이제 구인수는 이러한 지속 싸움이 강한 데서는 구인수를 갑니다. 둘 다 갈 수도 있겠다만 사오, 아, 사오코어로 네, 그렇게 가보아도 그게 효율이 좋진 않아요. 둘 다 아이템 하위, 하위 아이템 효율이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폭풍갈퀴는 비에프 대검의 효율이 좋은데 뭐 곡궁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총검이라든가 아니면 빌지워터라든가 이런 아이템들은 효율이 좋지 않습니다. 뭐 임, 사코어를 인피로 가도 세긴 세겠다만 저는 그럴 거면은 차라리 모랑 아이템이 사는 게 낫다 생각합니다. 어, 되게 강력하죠? 막 에이피템 올렸다고 약하지 않아요. 저는 더 좋다 생각합니다. 쿨타임 감소랑 추노 그리고 지속 맞다이가 다 강해요. 그리고 어차피 한타 때는 금방 녹기 때문에 피흡이 그렇게 필요 없어요. 티어가 높아질수록 일 대일 상황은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저는 아직도 피흡에 막 필요한가? 아직 그거 아직도 필요하다 느끼지 못해요. 당연히 탱커부터. 아우, 탱커 녹는 거 보이시죠? 전복대 안 터졌던 거예요, 아까. 그냥, 그냥 때린 거예요. 그냥 녹죠. 이거 진짜 개사기 배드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